안녕하세요. 달이네 농장입니다. 예, 올해 봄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를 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쓰다가 이제 처음으로 한번 좀 어두워지니까 이제 가을 이제 해가 짧아지니까 지금은 이제 쓰게 됐습니다. 네, 요렇게 태양광 패널 여기서 낮에 집진을 해서 저녁에는 요렇게 이제 넝쿨 터널을 아래에 전선으로 연결해서 이렇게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네, 리모컨인데요. 네, 리모컨으로 밝기 조절을 이제 50%, 30%, 100%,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원을 이제 껐다가 켜고, 여기도 이제 같은 리모컨으로 여기도 이제 같이 껐다가 켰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조명 같은 경우는 간단히 설치를 했고요. 간단히 설치를 하고 이제 봄에 샀을 때는 알리익스프레스, 알리 이용해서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요렇게 전등 2개 세트짜리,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2만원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한 15,000원 정도인데 한 반년 정도 지나고, 다리 조용해. 네, 반년 정도 지나고 이렇게 처음 써봤는데, 이거 꽤나 저렴하고, 설치를 하고 저렴하고 야간에 이제 태양광으로 해서 쓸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좀 단점이 주위가 어두워야 된다는 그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네, 아니면 이제 낮 부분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태양광 패널에 이제 신문지나 아니면 박스 같은 걸로 태양광 패널을 가리면 이제 낮에도 쓸 수 있긴 한데 그 부분보다는 야외에 지금처럼 이제 야외에 설치해 놓고 어두울 때 사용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